Wow, interesting. 쉽죠? Well done.
그러니까 키지 씨발아. 아우 많이 받았다. 엄마지 말라 했지. 난 매워.
주문하시겠어요?
스위트를 주세요.
스위트.
아우 많이 받았다.
저는 거의 다 해드리실게요.
말해서
Wow, interesting.
저는 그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거 싸대기 맞는 거.
죄송한데 그래도 저는 그 싸대기 맞는 거, 저도 그 기계 들고 있는 거 재밌게 봐요. 네, 인스 퍼킹 룸? 안녕하세요. Inspecting Room 진행을 되었습니다. 유스데스크의 유영우입니다. 라고 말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Inspecting Room 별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준입니다.
오늘은 아주 스페셜한 게스트를 모시고 왔는데,
근데 혹시 소개할 때 지금처럼 조금 이렇게 섹시하게 해야 되나요? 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의 별남입니다. 이렇게 좀 치명적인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저도 아예 이게 맞춰야 되니까 채널 특성상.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스데스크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미디언 유영우입니다. 그 박수 조금만 더 활기차게 쳐주시면 네.
아,
코미디언이다! 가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가자!
용산보다 뛰어난 곳 가자 인스페크. 안녕하세요. 아, 또 이렇게 나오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 그래서 굉장히 반가워요.
반가워요.
약간 어색하신데?
<laughs> 예. 아, 반가워. 너무 반가움을 좀 표시를 하고 싶어가지고 예, 어쩌다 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뭐 드시고 계신가요?
네.
<laughs> 자꾸 이렇게 시작한 지 2분 만에 뭐 이렇게 예, 뭐 드세요?
아니, 다른 것보다 좀 궁금한 게, 쇼츠 이제 컨셉을 여러 개로 하시는데, 어떤 거 어떤 거 주로 하시나요?
근데 코미디죠. 말 그대로 대본을 짜서 뭐 이렇게 코미디 형식으로 1분 미만의 코미디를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재미난 영상들 패러디를 조금 해가지고 제 입맛대로, 유스데스크 입맛대로 좀 바꿔서 작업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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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거 싸대기 맞는 거.
나도 좀 쉬자 씨발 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 이름이 뭐죠, 그게?
죄송한데 그래도 나름 꽤나 공을 들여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싸대기 맞는 거, 저도 그 기계 들고 있는 거 재밌게 봐요.
싸대기 맞는 거.
네, 인스 퍼킹 룸?
퍽.
<laughs> 네.
직장 상사 맞죠?
꿀팁, 꿀팁.
그 뭐, 예, 뭐, 요 정도면은 감사하죠. 네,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어제 직장 상사 꿀팁 같은 영상 뭐 그런 거, 네,
아,
음,
그 컨텐츠.
그러면 회사 생활을 해보신 적이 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회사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근데 어떻게 그걸 그렇게 아시죠?
그러니까 뭐, 예를, <laughs> 그 질문 괜찮은 거예요.
에?
그리고 어떻게 그걸 그렇게 하시죠? 질문이 참 참신하네요. 좀 공감대라고 하잖아요.
아,
사실 코미디언들이 가장 많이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공감대라서.
음. 근데 보니까 한 컨셉이 아니라 한 세, 네 가지 정도를 계속해서 시리즈로 만들어 내시는 것 같은데 어떤 게 가장 반응이 좋고?
네. 아, 네네네네. 아, 요즘에요?
네.
요즘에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다 반응이 좋습니다.
네.
좀 뭘로 하시겠어요? 라고 말하지 마세요.
Wow, interesting!
네, 구글 번역이라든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라든지 뭐 전부 다 반응이 좋아서 용산보다 뛰어난 곳 가자 인스페크.
아무튼 이제 좀 돌아와서 그러면은 유스데스크는 지금 구독자가 굉장히 떡상을 해서 많이 올라가고 있죠?
구독자도 그렇고 사실 view수, 이 채널의 view수가 조금 궁금해요. 네, 총 누적 view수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한 5천만이 좀 안 될 거예요 아마. 어느 정도 되시죠?
그래도 아유, 저는 사실 뭐 비빌 그건 아니라서.
한 10억?
아니요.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유스데스크는 이제 1억 8천 정도.
이야.
예, 1억 8천 정도.
1억 8천이요? 와.
예, 정도 이렇게
최고 조회수 나온 컨텐츠가 몇 800만.
지금 한 800만 정도.
와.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유명하세요. 제 진짜 친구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다들 인스타에서 너무 많이 뵀는데 약간 유튜브 채널은 잘 모르시는.
어떤 게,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어떤 플랫폼이든 사실 유튜브든 뭐든 간에 사실 저는 조금 틀을 안 정하고 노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사실 이런 얘기하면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저 사실 IT 유튜버거든요.
아, 진짜요?
네, 이제 모르실까봐 혹시나 해서 갖고 왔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트라메랩의 유영우입니다. 오늘 이 기기는요. 네, 애플 기기죠. 네, 사실 굉장히 좋은 기기인데요. 뭐 여튼
근데 인스타 질문을 하나 더 이어가고 싶은데 그 인스타에서 올리신 게 아닌 영상이 많이 돌고 있더라고요.
너무 좋죠.
딴 데서 이제 퍼가신 거?
아, 네네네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허락을 받고 이제 퍼가시는 건지 아니면
그분들이 허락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신뢰가 안 되면 댓글 달아주시면요. 그리고 저랑 얘기는 하고 내가 퍼가서 올려주시면 물론 너무 감사하죠. 근데 사실 이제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이렇게 올려보다가 내 거다. 내 거 알고리즘에 떴네. 너무 감사하다. 라고 봤는데 전혀 다른 채널. 미미의 미술세상이라든지 <laughs> 유저 028642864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걸 보면 왜 하셨지? 라는. 근데 또 그런 분들 보면 댓글에서 서로 싸우고 있어요. 아시나요? 이분 유스데스크 건데 혹시 알고 계심? 그분 알고 있음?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전 모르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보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른다 결국은.
그리고 요거 하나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제 새로운 걸 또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런 건 아이디어는 어떻게 주로 짜시는지.
일단 생각 자체를 어딘가를 보면은 저거 뭐 재밌을까라든지 저거 뭐 써먹을 거 없나라든지 그런 생각에서 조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릴스를 많이 본다든지.
네, 그런 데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는다.
네, 많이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가 임무 하나하나 완수하는 느낌이에요. 뭔가 질문하고 우와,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거 되게 궁금했어요. 화려한 질문 계속 해주시면.
오케이.
혹시 편집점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긴장감 멈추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laughs> 잠깐, 그러니까 질문을 못 하겠잖아.
아니야. 아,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잘한다, 별님!
Wow, interesting!
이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 영상 편집이랑 촬영은 어떤 장비로 하시나요?
네. 저는 이제 아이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폰, 아이폰 13 프로 맥스.
아이폰 13 프로 맥스로 하고 있어요, 사실. 네. 그냥 핸드폰 하나로 다 해결을 하고 있어요.
그럼 편집도
어,
네, 편집도.
아이폰으로?
그냥 이제 월 1,900원 정도 내면서 <laughs> 추가 기능 사용하고 있고, 1년으로 내면 좀 많이 깎아줘요.
어, 어,
6,900원인가? 네, 그래가지고 6,900원 1년에 내면서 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하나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리?
숏폼 기준인가요?
네.
네.
한 4, 50분? 네.
한 시간 안에.
네.
알로 먹네.
<laughs> 굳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에이.
아이폰에다가 그러면은 이렇게 삼각대 하나 올려두고 쓰시는 거예요?
삼각대를 올려놓거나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도움을 주시는 이렇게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곧 나오실 건데, <laughs> 예, 물론 혼자 출연을 하지만 절대 제가 혼자만 이룰 수는 없는, 싸대기도 맞아야 되고
아, 음, 네.
라고 말하지 마세요.
햄버거 같은 경우 주문도 해주셔야 되고.
걸로 하시겠어요?
맞아요. 그 부장님도 계시고.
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사실 완전한 혼자는 아니고 어쨌든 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라고 말하지 마세요.
요즘 숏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갖고 계신 고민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수익적인 부분이 조회수가 일단 어마어마하셔도 롱폼보다는 작잖아요.
맞아요.
아, 그쵸.
그래서 롱폼으로의 어떤 전환 같은 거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는지.
아, 이게 사실 목적성에 따른 문제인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제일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노출이었어요.
아,
왜냐면 사실 코미디 개그를 하는 사람이었다 보니까 이제
네.
아, 네네.
개그 콘서트란 프로그램이 없어지고 뭐를 해야
네.
아,
될까? 일단은 유튜브로 노출을 빨리 시키자 해서 쇼츠를 진입을 한 거였고, 한 1년 4개월 정도를 수익이 아예 없이 했었죠.
음,
그러면은 진짜 조회수가 막 1000만 단위가 나와도 제로.
제로.
아,
완전 제로. 완전 없어요. 진짜로. 아예 없어요.
야.
아, 예.
싹 없어요. 네.
그러면은 유일하게 이제 영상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거는 유튜브 쇼츠만.
유튜브 플랫폼이랑, 네, 그쵸.
음,
유튜브 하겠죠. 네.
그래도 뭐 조회수가 1억 9천?
네.
뭐 어마어마하시겠네.
근데 수익 창출 시작한 지가 1억 2천부터 시작을 해서 네, 6천인데 거기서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지금까지. 아, 그래요? 아, 아니, 그럼 저희는 아직 뭐 1억이 안 됐지만 1억 딱 넘어갔을 때 그 느낌이 어땠어요?
몇백만, 300만, 400만 이렇게 될 때부터 이제 좀 괜히 뭐랄까 두근거리죠, 사실. 그리고 그걸로 길거리에서 누가 날 알아봐줬으면 좋겠다라든지, 제발 누가 나 딱이 때려도 기분 좋겠다, 내가 라고 말하지 마세요라고 해야지, 이렇게 만천하에 준비하고 다니는 그런 삶을 요즘 살고 있어요.
어쨌든 유튜브를 이제 하시게 됐는데 처음부터 잘 되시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 그 암흑기가 아시지 않을까요, 근데?
네. 네. 저희는 지금도 암흑기예요.
저희는 지금
아, 에이, 에이, 에이,
빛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떡상이란 거를 해본 적이
아우, 아니요, 아니요.
떡상이 온 적이 있나?
없어.
작년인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엄마가 하지 말라 했지라는
아, 그거 봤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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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유후 캐릭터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확 터졌어요. 확 왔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게 점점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사실 좋아했다가 점점
어, 맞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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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어째 소모가 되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야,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네네네, 버티기 싸움이었죠.
지금은 완전 상승 곡선.
그래도 뭐
지금은 이제 뭐
날라다닌다.
올라가는 계속 그냥.
Wow, interesting!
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닌데 1인 다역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거 막 분장할 때 쓰시는 소품들도 많을 것 같은데.
아, 네네네네. 일단 가볍게 몇 가지 좀 들고 왔는데, 네, 가볍게.
아, 진짜요? 오.
엄마가 하지 말라 했지.
예.
예, 아,
이제 이 서성에 <laughs> 딱 쓰면은 이제 이렇게 표정 지금 소품에 크게 의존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얼굴이 확 바뀌어가지고.
저는 되게 궁금한 게 그거 주문 뭘로 하시겠어요?
네. 네. 아, 네네네.
그거 어떻게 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글러브도 있고 막.
있어요?
풀세트를 가져오진 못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laughs> 이거 같은 경우가 이 상태에서 이제 채운 다음에 이제 이렇게 채운 상태로,
아, 와, 아,
아.
예, 이 상태로 이제 모자를 사용을 한 다음에 이제 모자를 쓰고 이제 그 위에다 이제 명품 가방 <laughs> 굳이 사용하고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예, 자 이제 여기 거꾸로 썼다가 이렇게 거꾸로 썼다가 이제 여기로 한 다음에
네.
아,
아.
선글라스를 끼고 이제
말하셨어요?
주문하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예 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웃겨.
네, 그렇습니다.
진짜 그 영상의
네.
아,
찐팬입니다.
아우 너무
맞아.
진짜 재밌게 봐요.
감사합니다. 예.
아, 또 쓰셨다.
찐팬이니까 주먹인사라도 이렇게.
주먹 인사죠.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주먹인사라도 예.
아,
말하셨어요?
주문하시겠어요?
아니 그리고 보면은 그 직장 상사가 굉장히 좀 히트를 많이 쳤잖아요.
그렇죠.
근데 싸대기를 맞는 게 어떻게 보면은 킬링 포인트인데 누가 때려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직장 상사를 모셔왔어요.
맞아요. 아, 그 베일에 쌓여진, 아, 굉장히
와, 그 대단한 분.
네.
베일에 쌓여진, 아,
inspecting room 최초 공개. 라고 말하지 마세요. 직장 상사. 지금 등장합니다. 전형적으로 땀 맞을 때 그냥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뭐뭐 했잖아.
감정 조금만 미안해.
아.
여기까지 짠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짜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짠나는 게 하나도 없잖아.